예, 오늘은 <clears throat> 아침에 제가 일어나서 좀 맑은 정신으로 아주 흥분된 감정으로 한번 또 특별 논평의 두 번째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밤 12시에 제가 첫 번째 특별 논평의 그 영혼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죠. 그래서 이 인간이 이제 이 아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또 아름다워지기 위해서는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 2500년 동안에 이렇게 그 불교처럼 또 특히 이제 불교 중에서 대승불교죠. 이렇게 선을 통해서 명상과 어떤 호흡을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이루는 방법이 있었고요. 또 이제 그 어떤 기성 종교처럼 또 누군가에 또 의탁하고 의지해서 뭐 일단 성경이라든지 이런 기타 경전에 들어가겠죠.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 삶의 살아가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가 이제 있지만은, 그 나는 이제 저는 이 학문을 익혀 나가는 길을 이제 선택한 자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뭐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은 본인의 어떤 그 자유의지니까 누가 어떻게 나무랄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학문을 선택했기 때문에 자기를 통해서 끊임없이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공부하고 또 전진해 가면서 또 시행착오를 극복하기도 하고요. 또 즐거움을 또 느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인간의 의사 전달 그 구조에 이 문자와 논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성인에 이르는 길을 가자. 이것이 이제 학문하는 사람들로서의 이제 하나의 그 방법론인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그 특별논평 두 번째 그 강의로서 제가 율곤 이중재 선생님과 공우 강상훈 박사님을 근조에, 그러니까 근조라면 옛날 조선시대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한국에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내놓을 성현의 반열의 두 분이시다. 이렇게 제가 이제 초창기부터 말씀해 왔고요. 또 지금도 그러한 마음으로 제가 받들고 있고, 또 그러한 또 마음에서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또 이렇게 받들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이분이 무엇 때문에 제가 성인의 반열에 오를 수 있다고 제가 이제 말할 수 있느냐면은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학문적인 업적인 것입니다. 첫 번째는 남들이 지난 100년 동안에 돈 벌고 자식 교육시키고 모든 데 다 이렇게 에 초점을 맞추어서 미친 듯이 우리가 이렇게 살아올 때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학문을 시작해서 여러 많은 책들을 내고 교육함으로써 우리들에게 눈을 뜨게 해주었다는 그런 그 업적이 저는 있다고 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분들이 탁월한 식견과 탁월한 이게 학문적인 뭐냐면은 공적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공적 중에서 오늘 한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이 학문이라는 것은 언어와 문자로 뭐냐면은 기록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해 나가면서 그것을 오류를 잡아가는 과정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인류의 조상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면은 학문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산스크리트 옥스포드 그 dictionary 사전에 748페이지에 보면 인류의 조상을 마누스라 기록하고 있고요. 약 3억 1,104만 년 전에 최초로 지구상에 이제 출현했다고 이렇게 이제 적혀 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뭐냐면은 편찬한 사람은 모니엘 모니어 경이 평생에 이제 인도의 그 산스크리트 경전을 연구하고 그런 바탕 위에서 이제 연구한 내용을 기록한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이제 이 모니엘 모니어 경이 뭐냐면은 산스크리트 경전에서 이제 찾아낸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 지금 현재 학자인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이제 찾아내는가를 우리가 이제 보면 깜짝 놀랄 일인데요. <clears throat> 요거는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제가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천황씨의 아들, 예. <clears throat> 천황씨의 아들 지경이 하늘의 해와 별들을 운행을 연구하여 천간지지력법을 완성하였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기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은 신모라 해서 우리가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이제 10가지가 있고요. 12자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10자, 12자, 신모, 12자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요. 12자로서 뭐냐면은 자추, 인무, 진사, 오미, 신유수뢰, 이게 이제 있고요. 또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것이 이제 지구의 연륜을 우리가 찾게 되는 이제 천문학적인 지식이고요. 거기에다가 오성인 목화토금수 별이죠. 와 그 다음에 태양과 달을 포함해서 1월 운행을 이제 포함해서 달력의 시초가 되고요. 이것을 뭐냐면은 우리가 상고시대의 동이족인 뚱이족이 이거를 만들었다는 신념 때문이랍니다. 율곤 이중재 선생님께서. 자, 그러면 뚱이는 <clears throat> 바로 강사원 박사님이 산스크리트로 뭐냐면은 그 어원을 밝혀보니까 이게 천문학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환국문명 그 학술원에서 <clears throat> 제가 12,000년 전에 반고 한인의 시대가 시작되어서 우리가 제석 한인의 9,000년까지 약 3,000년 동안에 우리가 문명이 크게 천문학과 <clears throat> 말이 뭐냐면은 통합되었다고 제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그 앞에서도 계속 강의해 왔지 않습니까? 우리가 순다 대륙의 순다 한인과 그 다음에 천추 한인 시대, 그 다음에 이제 반고 한인 시대잖아요. 이게 12,000년 전이라고 제가 못 받고 있지 않습니까? 12,000년 전부터라고. 자, 그러면 12,000년 전부터 이제 천추 한인의 시대를 끝내고 난 다음에 이제 반고 한인의 시대가 이제 12,000년부터 이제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전부터. 이 시대를 우리가 뭐냐면은 판찰에서 마고성 파미르 공원의 천산분지에서 일어났던 마고성 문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마고성 문명에서 있었던 일이 어떤 것이냐는 것이죠. 도대체. 그것이 두 가지라는 겁니다. 한 가지가 뭐냐면은 천문학의 60진법이고요. 역법으로서 60진법이고요. 그 다음에 동서원의 뿌리가 되는 뭐냐면 산스크리트 어원의 바탕을 두고 있는 우리가 말이 뭐냐면 통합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갔다는 것이죠.
역법이 퍼져나가지고 인도에서 산스크리트 경전에 뭐냐면은 인류의 조상이 뭐냐면은 3억 1104만 년이라는 것이 이렇게 이제 되었고요. 그 다음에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 연구에서도 뭐냐면은 <clears throat> 3억 1104만 년이 이제 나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뭐냐면은 또 강상훈 박사님께서 이런 산스크리트 어원을 가지고 <clears throat> 영어를 잘 하시니까요. 공부를 한 걸 가지고 보니까 똑같더라는 거죠. 우리가 이거를 알고 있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학문의 근조에, 근세에 뭐냐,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학문의 시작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의미가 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문을 하는 사람은 문자와 문자의 논리를 바탕으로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성현의 두 분들을 뭐냐면 우리가 받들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역법과 뭐냐면은 60진법의 역법과 뭐냐면은 말이 통합된 부분이 뭐냐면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갔기 때문에 그 12,000년의 반고한인 시대인 3,000년 시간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동안의 학문적인 것을 우리가 뭐냐면은 태고사로 연결시키는 아주 핵심적인 뭐냐면은 설명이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뭐 무극이라든지 태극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오성은 목화토금수가 있고요. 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1월을 포함해 가지고 <clears throat> 그 1월은 또 이제 사계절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1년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1개월은 이제 30일 이루어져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사계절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냐면 1월은 뭐냐면은 곱하기 이제 12개월이 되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이제 360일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60갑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우리 이중재 선생님께서 연구한 것을 보면 인간의 본질적인 수명은 다음과 같다는 것이죠. 예, 그 60년은 어떻게 해서 나오느냐? 아까 목화토금시 5승 곱하기 연 12를 하면은 이게 60갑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60갑자에 60을 더하면 이것이 이제 3600년이 되고요. 이제 또 이제 인간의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시간이, 그 다음에 이제 지구의 이제 시간이 되는 것은 이제 아까 인간의 그 뭐냐면 시간인 윤회, 인간 윤회인 3600년을 곱하기 이제 60년을 하게 되면은 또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제가 숫자는 이제 이렇게 적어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구의 이제 지륜이 지나고 또 다 위성 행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체 행년이 있고요. 이제 우주 행년이 있다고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설명하는 내용이니까요. 그래서 그 율곤 이중재 선생님께서 뭐냐면은 <clears throat> 그 한민족의 우주 철학 사상이라는 책에서 뭐냐면 밝힌 이제 위성 행년의 일주기가 <clears throat> 3888만 년이고, 그 다음에 위성 행년의 8주기가 뭐냐면은 3억 1104만 년이 된다는 것이죠. 예, 이것이 뭐냐면은 아주 놀라울 이야기라는 것이죠. 율곤 선생님께서 1993년도에 강수환 박사님을 만나기 전이고 이때는 였는데, 우리가 산스크리트 옥스퍼드 대사전에 이 그 뭐고 인간의 그 인류의 역사 그 시작의 기록과 너무나 일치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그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율곤 이중재 선생님의 그런 그 연구에 의하면 우리는 지금 이제 상원갑자 원년으로부터 <clears throat> 1949년을 이제 살고 있으니 1949년에 위성행년인 <clears throat> 아까 3억 1104만 년 <clears throat> 이 지구 위에 우리는 이제 살고 있다고 결론 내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의 이야기의 핵심은 과거 12,000년 전에 우리가 반고환인 시대라 그랬죠. <clears throat> 12,000년 전에 인류는 한 곳에서 같은 역법을 사용했다는 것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을 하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반고환인 시대 때의 상고시대의 천문학의 유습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과거 12,000년 전에 인류는 한 곳에 살았다는 뭐냐면은 증거가 바로 같은 역법을 사용했다는 것이고요. 이것이 뭐냐면은 천문학의 유습이고 또 같은 뭐냐면 언어를 사용하였다는 것이 바로 <clears throat> 같은 말을 뭐냐면은 이 반고환인 시대 때는 사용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재상 선생님이 쓰신 부도지가 그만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고요. 환국사의 환단고기의 역사에 뭐냐면은 이것이 뭐냐면 상고시대고 그 전을 뭐냐면은 태고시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태고시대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순다 대륙에서 순다 환인이 천축 환인의 시대를 거치는 시간을 태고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반고 환인 시대인 지금부터 12,000년 전에 천문학과 뭐냐면 같은 말을 사용하였던 이 시기를 뭐냐면은 우리는 상고시대라고 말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우리의 역사인 뭐냐면은 제습 환인의 시대 구대부터 이제 출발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의 뭐냐면은 그 조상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또 우리의 뭐냐면은 선조들의 뭐냐면 학문적인 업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머릿속에 뭐냐면은 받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바탕 위에서 우리가 뭐냐면은 힌두 사상, 그 다음에 인도의 뭐냐면 산스크리트, 그 다음에 실담어, 그 다음에 아메리카의 뭐냐면은 잉카 문명, 이런 그 문명의 역법과 같이 뭐냐면은 공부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특별 문명 두 번째 강의로서 의미가 저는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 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